자, 브레이크, 자, 브레이크를 잡고 스타트 버튼을 딱 누르는 순간, 예. 자, 다시 보세요. 자, 돼지꼬리가 들어왔다 꺼지는 그 찰나에 예열 플러그 이 네 개를 앞에 촉을 빨갛게 만듭니다. 자, 보세요. 하나, 둘, 아, 아, 이 초 만에 그냥 꺼졌죠. 핸들하고 이피비 옆에. 자, 다시. 예. 이게 추우면 추울수록 차가울 때 처음 걸면 길게 들어와 있고요. 그 다음에 길게 들어오고 난 이후에 스타팅이 되고, 지금은 뭐 시동을 몇 번 걸었다 끄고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요 지금 열은 많이 받지 않은 상태지만 실제로 이제 연소실 안에는 뜨거우니까 예열 플러그가 많이 작동을 안 해요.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작동을 하고 있는데 저 친구가 안 돼 가지고 어 팁을 하나 드릴게요. 만약에 요렇게 해서 시동이 안 걸렸다 쳤을 때, 자, 가봅시다. 고고. 자, 자, 이렇게 지금 시동 거는 소리 있죠. 제가 지금 시운전을 지금 바빠서 시운전을 해봐야 돼서 시운전 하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방금 그 시동 거는 소리 있죠. 예, 시동 거는 소리가 뭐 길게 좀 날 수는 있겠죠. 뭐 보통 지금 같으면 한 이 초, 예, 이 초 안에 시동이 걸렸다 치면 뭐 삼 초, 사 초까지 이렇게 크랭킹을 할 수는 있어요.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도 만약에 안 걸렸다 그러면 어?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저 근데 그럼 분명 스타트 버튼을 다시 눌렀다 끄고 다시 걸어 보시겠죠. 근데 또 세로만 스타팅 소리만 시시시시시시 하고 안 걸린다 그러면 이거를 계속 하시면 배터리가 맛이 가요. 그러면 좀 상태가 안 좋았다 치면 나중에는 뭐 실링 실링, 그 다음에는 틱틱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그때 보험 불러봐야 의미가 없는 거라. 차라리 배터리라도 뭐 바꿀 때가 다 됐으면 돈 많으면 그냥 다, 다 바꾸면 되는데, 그게 아니고 배터리는 뭐 상태 좋다 그러면 아무리 이제 이 배터리가 아무리 색을 갖다 놔도 cranking을 계속 해버리면 배터리 전기를 다 써버리잖아요. 예열 플러그가 다 나갔을 때, 그 이제 뭐 한 날씨가 별로 안 추우면 한 세 개 정도 나가, 뭐 세 개 정도 살아있다 치고 한 개 정도 죽었다 치도 걸리겠죠. 근데 뭐 두 개 아니면 한 개 살아있다 치면 되게 추우면 영하나 이렇게 많이 내려가 버리면 안 걸리거든. 그럼 계속 때려도 햇빛에 <laughs> 본네트 열을 받으면 시동이 걸릴까? 뭐 예를 들어서 거짓말 좀 못하고 그래 되니까 배터리 뭐 할배를 갖다 놔도 안 되는 거라. 다 써보니까. 그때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두 번, 세 번 정도 했는데 어? 이 뭐 이상한데 안 걸리는데 이래 되면, 예, 보험을 그냥 불러가지고 그 보험에 있는 보조 배터리 점프하는 거 있죠. 그거 갖고 솔직히 힘이 없어요.
시동 걸려 있는 차에다 배터리 물리 가지고 시동 걸어 놓고 차 대 차로 그냥 계속 그냥 cranking을 그냥 해줘야 시동이 빨리 걸리거든요. 그 이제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도 보험 출동 불러갖고 시동이 안 걸리니까 배터리 하나 바꾸고, 배터리 바꿔도 걸리나, 그 새 배터리도 다시 점프 물리가 또 그래갖고 어찌 어찌 만 거짓말 못해서, 진짜 거짓말 자꾸 못해서 좀 이상하지만 한 백 번 쇠로 쳐가지고 <laughs> 시동을 걸었는데 <clears throat> 그런 어, 부분이 있습니다. 당해보신 분들은 알고, 아이고 그냥 뭐 나는 그럴 일 없을 거야 이러 하신 분들은 그냥 뭐 가서 이것저것 다 바꾸면 됩니다. 예. 자, 참고하시고요. 예열플러그 정상적인 어떤 이 cranking 했을 때 전압과 전류값, 그리고 R엔진, R엔진 들어가 있는 차들이 많아요. 예, 굴러다니는 차들 많죠, 현대기아에. 그 차들 이 예열플러그 지금 교환하는 이 모습, 배선이랑 이 전기가 안, 흐르, 안 흐릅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예. 참고하십시오, 여러분들. 아주 좋은 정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이어서 보시겠습니다. 아씨, 안 나오나. 제발, 제발. 오, 그렇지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나와라, 나와라. 그렇지, 그렇지. 오, 엑스칼리버 뽑듯이 제발. 아, 이만큼 왔으면 인간적으로 나와줘야 되는 거야, 이거. 됐다. 그렇지. 좋았어. 아, 시동이 안 걸릴 수밖에 없지. 시동이 걸릴 수가 있나. 아, 따야. 자, 시동 걸어봐라.
네.